엄마, 나 배고파.
선우야, 사과 먹자.
사과 싫어. 햄버거 먹고 싶어.
엄마가 내일 사줄게.
진짜 매일 내일 엄마 짜증나.
선우야, 엄마가 미안해. 그래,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아들을 팝니다, 10,000원.
아줌마 어떻게 자식을 팔 수 있나요? 진짜 못된 사람이군요. 제가 사겠습니다. 여기 10,000원이요.
이 돈이면 살 수 있어.
꼬마야, 아저씨랑 가자.
좋아요를 눌러 조금만 기다리게 해주세요.
잠시만요, 선우야, 햄버거 먹어.
우와, 햄버거다.
선우야, 저 아저씨 말 잘 들어야 해.
엄마는 어디가? 엄마, 엄마.
10년 뒤.
나는 이선우 성공한 사업가다. 한마디로 부자다. 이건 내가 어렸을 때 입었던 옷이잖아. 이걸 왜 안 버렸지? 뭐지 이 편지는?
선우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선우를 위한 행동이 이것밖에 없네. 엄마가 항상 사랑한단다, 우리 아들.
엄마, 엄마는 나를 버린 게 아니었구나. 여러분 구독을 눌러 엄마를 찾아주세요. 여보세요. 내 구독자님이 엄마를 찾았다고요. 빨리 갈게요. 여긴 병원이잖아.
애인 누가 노숙자를 데려오라고 했어. 당장 내보내.
선생님, 근데 의식이 없습니다.
어쩌라고. 돈도 없는 사람을 어이가 없네.
좋아요를 눌러 선우가 엄마를 찾게 도와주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당장 수술하지 못해요?
당신이 뭔데 병원에서 난리치는 거야.
전 이분의 아들입니다.
하하, 거지 아들. 웃기네. 돈은 있어?
돈이라면 여기 있습니다.
돈이 많네. 당장 수술하겠습니다.
아니요, 우리 엄마를 당신한테 맡길 수 없어요. 네, 병원장님, 저희 어머니 좀 살려주세요.
이게 다 무슨 일인가요?
병원장님, 그게 사실은.
정말 죄송합니다. 선우 회장님, 바로 수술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구독자님들이 이만큼 감옥에 들어가게 만들 겁니다.
안 돼. 댓글과 구독 누르지 마.
빨리 수술 진행하시죠.
선우 회장님,
시간 없으니까 빨리 진행하시죠.
수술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뭐라고요?
오랜 노숙으로 인해 어머니의 몸이 너무 망가졌습니다. 현재로서는 힘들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돼.
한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전 세계 최고 전문의 의사, 닥터 제로 데려오는 겁니다.
돈은 충분히 주겠습니다. 모셔오세요.
그게 닥터 제로는 워낙 괴짜라 돈보다는 구독으로만 움직입니다.
여러분 구독을 눌러 닥터 제로 박사를 데려와 주세요.
여기에 구독 냄새가 나는데.
닥터제로 박사님, 저희 어머니 좀 살려주세요.
당신이구먼 구독 냄새가 물씬 나는 게. 구독도 많이 눌러줬고 기분이다. 한번 봐볼까?
감사합니다.
심각하네. 바로 수술 들어가자고.
저는 뭘 하면 될까요?
밖에서 좋아요나 준비해도.
알겠습니다.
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선우니?
네, 엄마 보고 싶었어요.
우리 선우 엄마가 햄버거 사줘야 하는데.
이젠 제가 사드릴게요, 엄마.
그 후 엄마와 나는 여러 군데 다니며 엄마랑 추억을 쌓았다. 엄마의 옷도 사고
이렇게 비싼 옷은 처음 입어본다.
엄마랑 같이 햄버거도 먹었다.
엄마는 햄버거 처음 먹어봐 맛있다. 어머 선우야, 여기가 너의 집이니?
엄마 이제 저희 집이 아니라 우리의 집이에요.
집이 너무 크다. 비싸 보인다. 엄마가 해준 것도 없는데 너무 잘해주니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또 엄마 그 소리예요. 오래오래 같이 살아야죠. 엄마 그리고 엄마의 편지 읽었어요. 그걸 보고 엄마한테 꼭 말하고 싶었죠. 엄마의 잘못이 아니에요. 전 엄마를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때 햄버거 사달라고 떼써서 죄송해요.
선우야, 정말 멋있게 컸구나. 이제 장가가도 되겠어.
엄마도 참 연애는 하고 있어요. 엄마를 구한 그 간호사 기억나요?
어머 어머, 그래 착하고 참했지.
감사하다고 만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큰. 어쨌든 이제 같이 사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 고맙다 우리 아들.
여기인 것 같은데 우리 아들이 그렇게나 성공했다고? 그럼 아빠한테 돈을 줘야지. 그게 당연한 거지. 10년 전에 술에 취해서 좀 때렸다고 나를 감옥에 보내고 말도 없이 내 아들을 데리고 도망을 쳐. 가만 안 둬.